칠월 구일 목요일 큐티를 시작합니다. 베드로전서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면서 정말로 의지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누구를 의지하며 살아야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 단어입니다. 마귀예요, 마귀. 하나님에 맞서는 악한 세력을 의미합니다. 어, 두 번째 단어는 근심인데, 이거는 전도사님이 찾아서 우리 세 단어는 적어봤어요. 근심. 해결되지 않은 일 때문에 속을 태우거나 우울해하는 것을 근심한다고 이야기해요. 우리 친구들도 마음에 근심이 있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해요. 세 번째 단어는 굳게예요. 굳게. 굳게라는 단어. 이것은 물렁한 물질이 단단하여지는 것. 여기서 약한 믿음이 단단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 단어는 친히라는 단어예요. 직접 자기 몸으로. 유의어로는 스스로라는 말이 있겠죠. 단어 연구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삼십육 쪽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모든 걱정과 근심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시고 계십니다. 마음이 강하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늘 주의하십시오. 원수 마귀가 배고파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마귀에게 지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서 서 있기 바랍니다. 온 세상의 모든 성도들도 여러분과 같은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힘든 고난은 잠시 동안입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바르게 세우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등 뒤에서 받쳐주시고 든든하게 세워주셔서 결코 넘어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을 친히 부르셨으니 그 영광이 영원토록 함께 하기를 기도드립니다. 모든 능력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하기를 빕니다. 아멘.
읽고 발견해옵니다. 첫 번째 읽기입니다. 하나님과 마귀가 하는 일을 생각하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두 번째 읽기입니다. 하나님의 동그라미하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칠 절과 십 절에 각각 두 번씩 하나님이 등장하죠. 칠 절에서는 하나님은 여러분을 돌보고 계십니다. 십 절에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바르게 세우실 것이고 여러분의 뒤에서 받쳐주시고 든든하게 세워주셔서 결코 넘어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은혜를 주시는 분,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을 친히 부르신 분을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마귀의 네모하고 마귀가 하는 일에 물결선을 그려보세요. 팔 절에 나옵니다. 배고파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사, 어, 먹이를 찾아다닌다는 것은 어, 우리 사람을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사람들, 그리고 또 멀어지게 마귀는 만드는 존재이죠. 세 번째 읽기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일은 무엇인가요? 위에서도 나오, 나오기 때문에 전도사님이 어, 글씨로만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마귀는 어떤 일을 하나요? 다시 한번 배고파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는 존재가 마귀입니다. 말씀을 이해해요. 언제나 마귀는 사람들을 죄에 빠뜨려서 넘어지게 할 기회를 찾아다녀요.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믿고 따르지 못하게 하려고 어려운 일을 만들어요. 그래도 겁낼 필요는 없어요. 우리는 혼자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세요. 마귀의 시험을 함께 이겨내는 친구들도 곁에 있어요. 어려운 일이 영원히 계속되지 않아요. 하나 힘든 일은 평, 어, 잠깐일 뿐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보살펴 주시는 자녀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무슨 일이 닥쳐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힘을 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요? 우리들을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뒤에서 받쳐주시고 든든하게 세워주셔서 넘어지지 않게 하십니다. 참 감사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인가요? 마음을 강하게 하여 마귀에게 지지 말고 굳세게 서, 굳세게, 굳게 서 있기를 바라십니다. 마귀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 뜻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것들을 기도와 말씀을, 말씀으로 이겨내기를 바라십니다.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우리 친구들의 말로 적어보아요. 혹시 내가 마귀에게 속아서 하나님과 멀어져 있다면 하나님께 회개 기도를 드리고 이제는 하나님, 이제는 마귀의 속임을 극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친구들, 오늘부로 베드로전서가 끝이 났습니다. 내일부터는 이사야서로 들어갑니다. 어, 여, 여기까지 잘 따라와준 우리 친구들 정말로 고맙고 또 우리 친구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자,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